와, 이게 삶이다 하는 생각이 든 거죠. 진짜 솔직히 말하면 <clears throat> 어쩌면 여기 메인 PD님, 내가 이 프로그램을 더 사랑할 거야 아마. 그래서 저는 골때녀가 진짜 잘 되고 오래 갔으면 좋겠어요. 이런 프로그램이 우리나라에 하나쯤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술골이 터질 뻔했습니다. 골때녀 아트 헤더골 원조인 이혜정이 김진경의 킥인을 받아 방향까지 돌려가며 머리에 맞추었지만 몸 중심이 뒤로 가며 볼에 힘이 실리지 않으면서 일주어터 정면으로 갔습니다. 골이 안 되었지만 멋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아니, 저런 헤딩을 어떻게 해?
김진경의 킥인이 일주어터 맞고 나와 흐른 볼을 이혜정이 왼발로 툭 밀었는데 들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히밥이 이걸 발로 밟아 골을 막았는데 운으로 발밑에 끼었겠죠? 문전 혼전 중에 걷어내기 바쁜데 발로 밟아서 볼을 멈추는 건 바로 옆에서 우당탕탕 골을 노리는 하이에나들이 있는데 지극히 위험하니까요. 이영표 감독의 세트피스가 빛이 날 뻔한 멋진 장면이 나왔습니다. 김진경, 차서린, 이혜정으로 연결된 세트피스에서 이혜정의 왼발에 걸린 슈팅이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골대를 강타했습니다.
안 들어갔어?
승리는 물론 다득점이 필요한 스밍파는 밀리다가 선제골을 넣을 뻔했습니다. 히밥의 킥인을 심으뜸이 너무 잘 찼는데 허경희가 오른손으로 맞고 이것이 다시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골이 급한 스밍파는 경기에 밀리고 가끔 나오는 이런 찬스에 득점이 안되고 답답한 경기 양상입니다. 스밍파가 경기에서 밀리는 이유 중 하나, 심으뜸이 오늘 차서린과 이혜정에게 꽁꽁 묶이고 있습니다. 몸싸움에 밀려 넘어지길 여러 번, 초반에는 이혜정의 농구 몸싸움 수비에 밀려나며 좀처럼 에이스 심으뜸이 피지컬 최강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코너킥 찬스에서 차서린이 이선희, 이현이나 허경희에게 줄 것 같았는데 송곳처럼 날카롭게 문전으로 깔아주었고 이것이 이혜정에게 걸려 악령 맞고 굴절되며 구척장신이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김진경의 날카로운 킥인이 일주어터의 손에 맞은 것이 확인되며 자책골이 되어 최종 스코어 2대0, 구척장신은 6강 진출 티켓을 99% 확보했고 4강 직행도 노리게 되었습니다. 다음 주 원더우먼 대 발라드림의 경기에서 하석주 위원장의 멘트가 있었는데
진짜 최고의 경기다. 아, 역대급 최고의 경기예요.
이런 것을 보아 누가 이기든 점수차가 나지 않은 경기인 듯하고 발라드림이 한 점 차로 이겼다 해도 2위를 유지하게 되어 안전빵 6강과 4강 진출도 노리게 되었습니다. 경기 후 이현이의 인터뷰가 골때녀 많은 선수들에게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선수들의 마음은 팬들이 왜 골때녀를 시청하는지와도 일맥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프로 선수들에게는 축구가 삶이고 인생이지만 생활체육 선수들에게는 삶을 더 행복하게 하는 에너지를 주는 게 축구입니다. 이현이의 말처럼 골때녀가 오래 지속되어 팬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스트리밍 파이터는 죽음의 조에서 버티지 못하고 3경기 연속 무득점하며 결국 멸망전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G리그 시작 전 마시마의 원더우먼 입단을 모를 때 일단 원더우먼이 멸망전 직행 1순위였는데 슈퍼울트라 마시마의 활약으로 꼴찌 후보를 넘어 G리그 우승을 노리게 되었고 원더우먼 외에 누가 멸망전으로 갈까 했는데 일단 첫 바따는 스밍파였습니다. 전반 종료 후 그리고 경기 후 심으뜸이 자신의 공격이 막히는 것에 대해 분해하고 답답했었는데 심으뜸 외에 다른 선수에게는 심으뜸 같은 승부욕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동안 우승도 해봤고 그럭저럭 좋은 성적을 냈었던 스밍파도 분위기를 다잡는 기회가 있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꼴찌를 하더라도 아직 멸망전이 있으니 조금은 여유 있어 보이는 스밍파가 멸망전에서 살아남을지 악녀원, 깡미, 히밥의 전투적인 예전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의 Player of the Match는 심으뜸을 꽁꽁 묶고 결승골을 어시스트한 차서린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주 대체불가 마시마를 앞세워 4강 직행을 확정하려는 원더우먼 대 정예원이 마시마를 묶고 발라드림에게 6강 선물을 주게 될지 궁금한 발라드림의 경기 후 뵙겠습니다. 메카니였습니다.